어느 날 갑자기 당신 이름으로 수천만 원의 대출이 나가고 당신은 신용불량자가 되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직장도 성실하게 다니고 카드값도 연체 한 번 없던 서른네 세 여성 김선영 씨는 어느 날 신용카드 결제가 거부되면서 자신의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릴 사건을 맞이합니다. 카드 사용 정지요? 그런 적 없는데요. 은행 상담 창구. 직원의 표정이 갑자기 심각해지며 나온 한마디, 고객님, 다른 은행에서 총 사건의 대출이 나가 있고 현재 연체 상태입니다. 신용등급도 최하로 떨어져 있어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나는 그런 대출을 받은 적이 없는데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바로 경찰서로 달려가 피해 신고를 했지만 경찰은 명의도용이 맞는지 확인하려면 수사에 시간이 걸린다며 몇 주 뒤 연락을 주겠다는 말만 남깁니다. 그 사이 김 씨는 급여 통장을 압류당하고 월세 자동이체가 끊겨 집주인에게 쫓겨날 위기에 처합니다. 회사에서는 왜 대출 연체자가 되었냐는 따가운 시선을 받게 되고 부모님에게조차 대체 어디다 돈을 쓴 거냐며 오해를 받습니다. 김 씨는 억울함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매일 새벽까지 신용회복 사이트와 법률 포털을 뒤지며 눈물로 시간을 보냅니다. 이 상황에서 김 씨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명의도용을 주장하고 싶은데 증명할 방법이 막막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때 나홀로 소송 에이아이 챗봇을 알았다면 상황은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에이아이 상담 시스템은 우선 김 씨의 사건을 구조화된 질문을 통해 정리해줍니다. 해당 대출 신청 당시 본인이 직접 신청하신 적이 있습니까? 대출이 실행된 시점의 위치 기록, 통신 기록이 있나요? 피해 신고는 언제, 어떤 경로로 하셨나요? 이 모든 대답을 통해 김 씨는 사건의 흐름을 다시 점검하고 명의도용을 입증할 수 있는 근거 자료를 수집합니다. 에이아이는 김 씨에게 대출 거래 확인서, 개인신용정보조회 내역, 사건 일지, 통신사 위치 기록, 열람 청구서 등의 필요 서식을 자동으로 제공하고 심지어 내용 증명까지 초안 작성을 도와줍니다. 이러한 도움을 바탕으로 김 씨는 금융감독원과 경찰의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피해 신고서를 제출할 수 있었고 수사는 본격적으로 속도가 붙습니다. 결국 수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김 씨와 동명이인이자 예전에 중고거래로 알게 된 지인이 김 씨의 신분증 사본을 몰래 저장해 대출을 받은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이제 문제는 복잡한 금융기관과의 소송이었습니다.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금융사는 본인이 직접 대출 신청을 한 정황이 없더라도 사본으로 가능할 정도의 보안 수준이 미비한 점은 고객 책임이라며 회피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챗봇은 대법원 판례를 인용해 본인 확인 의무를 다하지 않은 금융기관에도 책임이 있다는 점을 강조하는 민사소송 소장을 자동으로 초안화해 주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김 씨는 법원에 직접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고 일부 금융사는 조정 과정에서 채무기록 삭제와 신용회복 지원을 약속하며 사건은 점차 해결 국면으로 들어섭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을 홀로 겪기엔 김 씨는 너무나 외로웠습니다. 경찰서, 금융기관, 법원 어느 곳도 그녀의 감정을 충분히 이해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말합니다. 그때 에이아이 법률 상담이 내 억울함을 글로라도 정리해주지 않았으면 전 정말 무너졌을 거예요. 이 사건은 단순한 명의도용 사건이 아닙니다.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사회적 시스템의 허점이 낳은 피해, 그리고 그 속에서 도움받을 길이 없는 사람들의 현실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우리 사회에는 김 씨처럼 억울한 일을 당하고도 어디에 도움을 청해야 할지 몰라 눈물로 잠을 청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유튜브 설명란에 이메일을 통해 사연과 연락처를 보내주시면 카카오톡으로 사건 분석, 내용 증명, 고소장, 민사소송장 등 에이아이 기본 상담 자료를 무료나 실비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